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새벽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십니다 하고 그러 아니하십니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비로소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이 그날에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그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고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가지 장가도 아니 가고 시집도 아니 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침에 놀라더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께, 예수를 시험하되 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의 성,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한마디도 능히 대답하는 자가 없고 그날부터 감히 그에게 묻는 자도 없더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보기 원합니다. 이십이 장은 여러 본문을, 본문으로 다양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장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특별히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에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오늘 본문 말씀은 바리새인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릴까 고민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올무는 사냥하는 도구이지만 사람에게 사용하면 누구를 잡기 위한 덫이나 계략으로, 계략을 의미합니다. 주로 말로 계략을 짜는 경우 그 질문에는 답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제자들과 헤롯 당원들을 통하여 예수, 예수님을 말로 함정에 빠뜨리고자 계략을 꾸밉니다. 예수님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시험하려고 온 것이지요. 본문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예수님은 이들의 마음의 중심을 이미 아셨습니다. 이들의 질문은 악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것이지요.
이들의 악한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게 그들의 눈을 가리웠습니다. 그러기에 이들이 지금 누구를 시험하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깨닫고 깨닫기를 원하는지 보고 알았으면 합니다. 첫 번째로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로마 제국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이러한 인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로마 제국에게 세금을 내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말씀은 세상의 법과 규칙에 대하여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로마서 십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디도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세상의 권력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서 주어진 것들입니다. 불합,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불합리하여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때로는 세상의 권력자들에게 복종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디도서에서 하신 말씀처럼 복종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선한 일을 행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불만을 품기보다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삭이 자신의 우물을 내어준 것처럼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품고 선을 행해야 합니다. 그런데 보통 우리는 세상의 법을 준행하지만 하나님 법 앞에서 타협하고 합리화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을 시험하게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타협보다는 때로는 나를 쳐서 복종하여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을 시험하지 맙시다. 두 번째로 누구의 것이냐? 고대 사회의 명예와 수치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던 사회입니다. 누군가 질문을 했을 때에 답변자가 답을 못하면 질문자는 명예가 올라가지만 답변자가 답을 할 경우 답변자의 명예는 올라가지만 질문자는 수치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사회적 관습 때문에 예수님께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을 지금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은 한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간단하게 답변을 주셨습니다. 본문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이것이 누구의 얼굴이고 누구의 글이냐? 그러자 그들의 답변은 가이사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을 듣는 자에게, 듣는 자에게 생각하게 합니다. 가이사의 것은 어떤 것이며 하나님의 것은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기본적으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음받았다고 여깁니다. 반면에 동전은 가이사의 형상과 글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런, 즉 동전은 가이사의 것이기 때문에 가이사에게 드려져야 하지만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졌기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드려야 한다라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답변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가지고 있음에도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림으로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정욕과 욕망대로 하나님께 불순종한다. 이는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삶의 모든 것, 숨쉬고 먹고 자고 입고 그 모든 것들이 심지어 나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라 인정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이 죄인 것을 빨리 깨닫고 돌이켜야만 합니다. 우리가 누리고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내 몸과 마음을 그리고 내가 주님이 주셔서 누리게 된 모든 것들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때 순종으로 때로는 복종으로 드려야만 합니다. 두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시간, 여러분의 재물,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므로 하나님 앞에 내어드립시다. 우리는 그저 청지기일 뿐입니다. 세 번째로 세상의 것, 하나님의 것입니다. 세상에서의 질서, 법, 문화 등과 같은 것들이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소수의 인원이 세상을 이끌어갑니다. 그들을 통하여 질서와 법, 문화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기, 만들어져 가고 바뀌어갑니다. 하지만 어떠한 상황에도 변함없는 것이라면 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는 하나님이시고 그 모든 권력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허락하셔야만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악을 이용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에 있었던 것이 과연 악인가 또는 선인가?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의 선, 선하심과 섭리를 바라볼 수 없기, 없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의 삶을 뒤돌아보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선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이 로마의 지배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이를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와 로마를 통하여 하나, 하나의 언어, 통일된 언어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하셨고, 로마가 군사들이 이동할 수 있도록 잘 닦아놓은 도로, 이 도로를 통하여 복음이 빠르게 전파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통일된 언어, 잘, 잘 닦인 도로, 복음을 전하고자 하면 쉽게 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본다면 세상에, 세상은 어렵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본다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모든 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계획하심 속에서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움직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입니다. 세상의 것을 나눈다라는 것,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대지를 통하여 이렇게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세상에 담대히 나아갑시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입니다. 말씀을 끝맺겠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편이 아닌 것 같고 우리에게 찾아온 고난은 아무 유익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뒤돌아보았을 때 모든 것이 선으로 이루어져 나를 훈련시키고 나를 세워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일상의 삶에 주어지는 고난 또는 문제들이 무엇인지 뒤돌아보고 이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생각하며 불평보다는 불만보다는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우리의 삶이 고난의 연속이고 때로는 우리에게 다가온 그 문제가 너무 커서 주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 내 마음을 주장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세상의 문제 앞에서 타협하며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 나 자신을 유익에 따라 말씀 앞에서 타협하고 합리화하지 않도록 믿음이 굳건하도록 성령 충만케 하시고, 세상의 문제 앞에서 이보다 더 큰 하나님의 문제 앞에서 이보다 더 크시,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시고, 어떤 상황이든 나를 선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끌어 주님 기대와 소, 주님 이끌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을 품으며 하루하루 청지기로서 온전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